뮤지컬 배우 하고 싶어서 했다가 종합적으로 가르쳐주는 학원이 여기
뮤지컬에 관심이 많았는데 이제 학원을 한번 다녀보고 싶어서.
네, 춤, 노래, 연기 모든 걸 다 한 곳에서 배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.
진짜 그거 하나만 보고 들어왔기 때문에 그냥 선생님들이신 것 같아요. 전
한 분 한 분 거를 타선이 없다? 좋으시고 전문적이신 분들이라.
선생님 플러스 수업도 너무 좋았고요. 끝까지 믿고 끌어주셔서.
들어와서 기본기를 하나하나 다 뜯어보니까 과정이 배우가 되는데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.
전문반 처음 들어왔을 때 나만 너무 못하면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에요, 다 똑같아요. <laughs> 완전 기초부터 사람을 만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배우로서 길을 닦아주시는.